지워지지 않는 지속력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피부 차이가 딱 보이시죠? 장난 아니죠? 진짜 장난 아닙니다. 하나도 없죠? 묻어나는 거 보이세요? 코랄인데 약간의 핑크 한 방울 떨어뜨린 마스카라까지 총 두 가지 제품, 이 두 제품을 6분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더운 여름날 지워지지 않는 지속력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들은 전부 이제 좀 파워 프루프 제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름철이나 물놀이 할 때 하시면 되게 효과적인 그런 메이크업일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얼굴을 발라줘야겠죠? 얼굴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플린 스킨베이스 톤업 크림을 사용해 줄 겁니다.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두껍게 올라가는 베이스 제품보다는 이렇게 좀 가볍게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요거를 한 반만 발라가지고 어느 정도의 톤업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형을 보시면은 되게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이런 식으로 로션 같은 제형이라서 모공에 끼거나 막 각질이 부각된다던가 그런 제형은 아닙니다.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제가 발라본 톤업 크림 중에서 톤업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반만 딱 발라줬고요. 피부 차이가 딱 보이시죠? 톤업 차이가. 이쪽은 진짜 균일하게 톤업이 딱 됐으면 이쪽은 아직까지 제 자연의 피부 상태 그대로 목이랑 차이도 많이 안 나고 엄청 자연스럽지 않나요? 제 얼굴 톤에서 좀 예쁜 톤업 정도? 뭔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그럼 반대쪽도 빠르게 발라줄게요. 제가 마지막에 그 마스크 테스트도 해볼 거거든요. 화장 다 하고 마스크, 그 립이랑 요 얼굴 요거 테스트 해볼 건데 마지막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눈화장을 해줄 건데 오늘은 살짝 로즈 핑크 느낌의 화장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팔레트를 사용해서 눈화장을 파바바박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마스카라가 물놀이랑 그 여름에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와, 눈밑 검해지고 진짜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사용해가지고 마스카라를 해줄 겁니다. 먼저 픽서를 사용해가지고 고정력을 높여줄게요. 제가 이번에 속눈썹 펌을 또 했거든요. 너무 잘 됐죠? 그래서 뷰러 없이 그냥 이 고정 픽서로 이렇게 샤샤샥 빗어줄게요. 픽서가 색깔이 약간 검은 색깔이라 해야 되나? 색깔이 하얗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보통 이런 픽서 같은 거 마르면은 하얗게 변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본래 색이 약간의 검은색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픽서만 발라줘도 괜찮겠다 싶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마스카라 요거를 발라주는데 제가 좋아하는 롱앤컬입니다. 저는 풍성한 것보다 좀 가닥가닥 길게 올라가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뿌리 잡고 싹, 뿌리 잡고 싹. 와, 너무, 너무 잘 올라가는데? 너무, 너무 잘 올라갔는데요, 여러분? 웬일. 오, 장난 아니죠? 진짜 장난 아닙니다. 와우, 이거는 속눈썹 안 붙여도 될 정도로 엄청 컬링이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가볍게 가닥가닥 잘 발린다. 오. 이거 브라운 컬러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요? 너무 예쁘다. 언더 봐요. 저 언더 이렇게 길고 안 뭉치게 발리는 거 너무 오랜만인데요, 여러분? 딱 봐도 진짜 그냥 컬링이 미쳤어. 그냥 이렇게만 봐도 아시겠죠? 컬링이 여기서 그냥 미끄럼틀 타야 돼요. 그냥 완전 일자로 쫙 올라갔거든요. 면봉을 올려보겠습니다. 면봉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머머, 거의 뭐 시몬스 침대예요. 유지력이 장난이 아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고. 코가 자꾸 간지러워요, 여러분. 코 간지러워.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 눈 화장. 나는 물놀이에도 아이라인을 해야 된다 하시면은 요거 3개 정말 강추드립니다. 저 이게 손목에 한번 테스트 해보고 뭐 이렇게까지 안 지워진다고 <laughs> 놀랬었거든요. 물론 그거 뭐 리무버로는 잘 지워집니다. 근데 물로나 손으로 막 빗댔을 때 진짜 잘 안 지워져요. 제가 테스트 또 보여드릴 건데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일단 발림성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그냥 막 그 아시죠? 크레파스 사사사사사 부드러운 크레파스 쓰는 느낌? 이 딥 브라운 컬러로 꼬리를 빼줄 거고 우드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을 채워줄 겁니다. 진하게 채우지는 않을게요. 살짝만 약간 이렇게 음영만 주는 정도? 그 다음에 이 딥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얘는 제가 정말 잘 썼던 아이입니다. 컬러 자체도 엄청 진하지도 않고 발색도 잘 되고 엄청 부드럽게 그려지기 때문에, 그쵸? 진짜 부드럽게 그려지죠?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 이게 마르기 전에 사사사사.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과 치크를 해줄 건데 이렇게 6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이거 진짜 이 컬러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컬러는 제가 정말 많이 썼어요. 요 나머지 컬러들도 진짜 딱 여름에 어울릴 것 같은 쨍하고 발색력 장난 아니거든요. 지속력도 너무 좋고 살짝만 가까이 이렇게 총 6가지 컬러고 제가 손목 발색 보여드릴 텐데 나는 이 컬러 한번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요 404번 요 컬러를 발라줄 겁니다. 발라주고 얘를 이용해서 치크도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그라데이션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살짝만 그라데이션 해서 컬러 너무 예뻐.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라데이션 했을 때는 딱 요 정도의 색감이에요. 진짜 예쁜 코랄인데 약간의 핑크 한 방울 떨어뜨린 피치 코랄이라 해야 되나요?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컬러고 약간 로즈빛도 돌죠. 요게 one 그라데이션? 그다음에 풀로 한번 싹 발라줄게요. 아, 컬러 미쳤다, 진짜. 지금 풀 발색입니다. 얘를 제가 치크로 어떻게 쓰냐면 다시 이 아이를 가져옵니다. 이 아이를 가져와가지고 살짝 짜요. 살짝. 맞습니다, 여러분. 크림 치크. 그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섞어요. 이거 재밌어요. 물감놀이 하는 것 같고. 너무 좋아요. 색깔이 일단 내 입술에 한번 썼던 컬러이기 때문에 색조합은 실패할 수가 없거든요. 자, 이렇게 볼에 찹찹찹 발라주면은 치크도 끝입니다. 고데기를 해야 되나? 여러분, 이건 고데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고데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고데기를 하고 이벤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메라에 잘 안 보였는데 여기 이렇게 머리를 묶었거든요. 어떤가요? 약간 여름여름하지 않나요? 여름엔 이렇게 up 스타일, 포니테일, 반묶음? 뭐라고 하지? 하여튼 <laughs> 이런 머리를 자주 하게 되는데 여튼 제가 이제 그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오늘 사용했던 플린 제품들 중에서 두 가지 제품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이벤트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총 6분께 보내드릴 거고요.
제품을 제가 생각을 싹 해봤는데 일단 이 틴트는 꼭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여러분 마스크 때문에 이 틴트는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마스카라까지 총 두 가지 제품, 이 두 제품을 6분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태 저에게 댓글을 많이 남겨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 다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나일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주시면 좋겠고요. 댓글 많이 안 썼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한 세 분 정도는 저에게 매일 이제 댓글 남겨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당연히 저는 당연히 감사하니까 보답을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세 분 정도는 그렇게 뽑아서 드릴 거고, 또 다른 세 분은 랜덤으로 그냥 댓글 보면서, 저 댓글 다 하나하나씩 읽거든요. 댓글 보면서 세 분을 뽑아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보기만 해도 지긋지긋하네요. 마스크를 이렇게 끼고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리고 입
이렇게 눌러보고 얼굴도 이렇게 이렇게 진짜
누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얼굴을 막 비비고 하겠어요. 근데 저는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이렇게 진짜 꾹꾹꾹꾹 눌러가지고 더워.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때요, 여러분? 하나도 없죠? 묻어나는 거 보이세요? 없죠? 진짜 뭐야, 광고 문자 왜 이렇게 많이 오니? 여튼 이런 식으로 하나도 묻어남이 없습니다. 하, 더워. 와, 그거 잠깐 비볐다고 너무 덥네요. 그러면은 요렇게 오늘 메이크업과 이벤트 설명 끝이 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안녕.